오늘은 춘계제 토요일 모든 신자들의 성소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이번 주간에 성직자의 성소를 위해서 그리고 성직 후보자와 수도자의 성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모든 신자들의 성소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부르심이 바로 성소입니다. 성소는 성직자나 성직 후보자 또는 수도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신자들에게 성소가 있습니다. 각자가 받은 은총의 선물과 달란트는 다르지만 모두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오늘 서신서의 말씀에서는 각자가 받은 은총의 선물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가지고 서로 남을 위해서 봉사하십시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갖가지 은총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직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성직자 역할을 잘 수행해야 하고 수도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영성생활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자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 나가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자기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이 세상의 복음화를 위해서 평신도 사도직에 충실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십자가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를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기 희생과 헌신을 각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자신의 만족과 유익, 또한 이기적인 욕망과 세속적인 유혹들을 물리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더 가치가 있는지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주님께 바치고 우리 자체가 살아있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